와,
와, <laughs> 징그러 씨.
진짜 징그럽다. 와.
찌지 뭐 실리콘이니까. 어우 씨. 반갑습니다. 하비킴입니다. 오늘 또 치과에 왔습니다. 치과 맞고요. <laughs> 라팔님 바, 바쁘시네요.
네.
저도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 좀 도와야 돼. 예, 살짝 밀까요, 이쪽으로? 촬영 후에 어떻게 정리해야 되나 벌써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 그래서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참 행복한 일이에요. <laughs> 굉장히 긍정적으로. 아, 박스, 박스도 박스, 박스, 박스. 프라임원. 오늘 이 끔찍한 걸 개봉할 생각을 하니까 끔찍하네요. 근데 정리가 꽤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일단 까고서 한번 제대로 설명을 해보죠.
오, 좋아. 들려, 들려.
아, 들리네.
들려.
아, 요거는, 요거는 안 될 것 같은데요? 되나? 오, 되네.
오, 두 개 하니까 된다.
요번에는 두 개로. 이야, 씨. 이거를 산 사람이 있을 줄이야. 지금 치과에서도 지금 몇 달 묵혀 있었죠?
그쵸.
예. 얼마예요?
아, 기억이 안 나. 너무 오래돼서.
사이트 검색 한번 해보고. 일단은 그럼 베이스부터 한번 열어보죠. 어, 여기가 top인 것 같은데.
이거를 테이프로 좀 안 하면 좋겠어.
아, 보통 이게 찍찍이 벨크로로 이렇게 해주잖아요.
<laughs> 그쵸.
좀 고급스럽게 하는 데는. 어, 이거 그 지하에 있던 그,
음, 요거가 이제 보면은 그 스컬 아일랜드 같은 데 나오는 그 망루 같은 거.
네네. 퀄리티 나쁘지 않죠?
음.
베이스가 이렇게 크다는 것은 엄청난 킹콩이 지금 들어있다는 얘기. 여기 딱 좋, 좋아요. 지금 여기 딱.
아, 또 아래를 보면
아, 좀 잘 맞고 있니? 삼백 개.
삼백 개밖에 안 만들었어.
와, 진짜 유니크하다.
얼마나 안 팔린 거야.
<laughs> 아, 콩 미니어처가 들어있구나. 깨알 같은 포인트인데 이게. 어, 너 귀, 귀, 귀엽다.
음. 음, 퀄, 퀄, 퀄이 좋죠.
어, 귀여워. 네.
어떻게 보면 본품보다 좋을 수도 있어. 어디다 이렇게 앉혀야 되는데
일단 그거는 혹시 파손될 수 있으니까 어, 설명서가 있고.
하면은
아, 이거 어두워서 안 보이는구나. <laughs> 확대해서 될라나?
설명서는 이렇게.
간단하네요, 설명서는.
그쵸.
우리 지난번에 고질라 콩 리뷰한 거 조회수 얼마 나왔는지 아세요?
네. 얼마 나오셨나요?
제가 어저께 확인하고 왔거든요.
어.
십팔만.
아,
<laughs> 아니, 우리나라에 이렇게 고질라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진짜.
외국 사람들이 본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제 채널 외국 사람들 잘 안 보는데?
근데 내 건 안 봐줘?
<laughs> 등짝 피규어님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맨날 이상한 거만 보지 말고 내 것도 좀 보라고. 와,
와, <laughs> 징그러 씨.
<laughs> 진짜 징그럽다. 와.
제가 어저께 사실 고질라 콩을 봤거든요. <laughs> 얘는 좀 밝은 느낌이 드네요. 쭈쭈 쭈쭈 보이는데.
어이, 진짜 어이없이 실리콘을 썼는데,
아니, 콩 찌찌를 실리콘으로 하는 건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닌데.
어, 이거 위험한데?
붓이 왜 들어있죠? 붓.
<laughs> 몰라.
털 빗어주라는 건가? 응. 저, 저는 살짝 들고만 있을게요.
왜 안 돼?
어, 됐다.
됐다.
어, 사고 없이 잘 들어갔어요. 음, 아, 여기 뒤에가 하이라이트인데 여기 이따가 보여줄 거예요.
그쵸.
근데 약간 얘 약간 진짜 동물 냄새. <laughs> 아, 약간.
어, 본드 냄새 나는데?
근데 아까 얘 입술 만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오, 코털 씨.
코털도 있어. 좀 이런 눈썹 심은 거 이런 거는 조금 에라야.
아, 눈, 눈썹 좀 아쉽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게 가격이 얼마인지 <laughs> 확인이 안 된 상태에서 리뷰를 해가지고 한, 한 삼, 이백 얼마요?
음. 한 이백 얼마 하지 않았을까? 음.
어. Not bad, not bad.
음.
자, 조립을 다 완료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막 엄청 우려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막 어렵진 않았어요.
저희가 같이 했던 게 박스 다섯 개짜리였으니까.
아하.
어, 요거는 뭐 약과죠. 이 정도면. 혼자서도 할 수 있지 뭐.
근데 혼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laughs> 어, 일단은 이 제품 설명 한번.
프라임원 스튜디오에서 나온 이제 고질라 대 콩 그 영화에 나오는 콩의 bust, 요거보다 이제 이전에 고질라 bust가 먼저 한번 나왔었고, 그거는 생각보다 꽤 빨리 나왔어요.
음. 네. 음.
이미 저는 이제 고질라 대 콩의 뽕은 다 빠진 상황에서 약간 비운의 물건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영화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개봉했던 영화더라고요.
음. 사실 이제 새로운 영화가 나오잖아요.
아, 뉴 엠파이어.
뉴 엠파이어.
네, 뉴 엠파이어 나오죠. 삼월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받은 지 그래도 몇 달 됐거든요.
공교롭게도 네, 후속편 상영일에 비슷하게 나, 나왔네요.
어. 음.
네, 지금 먼저 받으셨던 고질라 bust, 그것은
음. 음. 지금 여기 아래에 박스에 싸가지고 넣어놨거든요.
아, 여기 아래.
월, 원래는 요쪽에 전시해놨었는데, 어,
맞아요. 지난번에 제가 여기 와서 쉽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얘를 놔야 되기 때문에 뭐 이제 밀려났죠. 고질라 bust가 일단 훨씬 힘들어요.
그냥 우리가 자료화면으로 사실은 이렇게 세트로 두 개 전시하면은 멋있을 것 같긴 해요.
은 원래 고질라 bust 있고 콩 bust 있고 중간에 도끼 있죠.
네. 어, 예.
그것도 따로 팔았어요.
어.
도끼만 한 팔십만 원 팔았을 거야. 도끼는 안 샀는데 사실 어,
잘하셨, 잘하셨습니다. <laughs> 영화를 어저께 보면서 콩과 고질라의 그 전투씬이 어, 정말 멋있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거든요.
음,
특히 뭐 홍콩 씬, 우리가 지난번에 리뷰했던 요 프라임원 스튜디오의 고질라 콩 장면이 확실히 멋있긴 한데 해상에서 했던 전투 있잖아요.
어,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 장면이 저는 되게 재밌더라고요.
아, 맞아. 설정 오류 장면이긴 해요. 항공모함 위에서 둘이 치고받고 싸우는 게 그냥 밟는 순간 가라앉아야 돼.
네. <laughs> 어쨌든 간 어우, 눈은 엄청 화려하더라고요.
해봤을 그래도 아, 헐리우드에서 괴수 영화를 일본 걸 가져다가 만든 것 치고는 이래저래 되게 잘 만들었다.
피규어를 꽤 많이 사셨잖아요. 또 뭐 있으신가요?
뭐 데포리얼 그 엑스플러스에서 나오는 에스디 한 요만해.
메카.
메카, 아, 메카 고질라 저기 있네.
지금 딱 보여가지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laughs> 저기 있네.
<laughs> 저것도 리뷰 하셨잖아요.
그쵸.
아니 근데 실제로 보니까 어, 저것도 어마어마하네요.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포징이 조금 너무 웅크리고 있어가지고 좀 별로란 사람도 있는데 금속 느낌 나게 도색을 잘 해가지고.
예. 네. 또 합심해가지고 메카 고질라하고 싸우는 그 장면도 굉장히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러면 이제 우리 콩에 대해서 한번 좀 자세히 보면서 의견을 나눠볼까요?
이게 저도 예상을 못했는데 재질이 실리콘이에요.
귀때기도 오, 말랑말랑해.
어, 실리콘에다가 약간 펀칭해서 이렇게 쿵쿵쿵 심어놓은 것처럼 약간 그렇게 해놨는데 털 느낌은 이제 만져보면은 생각 외로 부들부들하고, 어, 이 앞쪽은 이제 털이 좀 짧으니까 좀 약간 거친 느낌.
그쵸, 그쵸. 어? 오, 생각외로 부드러운데요? 예. 어, 여기는 좀 까칠하고.
어.
자꾸 쓰다듬고 싶은데? <laughs> 근데 이제 앞에 보고 어휴 깜짝이야.
<laughs> 씨발, 내가 더 놀랬네.
<laughs> 아니, 그리고 크기가 어, 확실히 크긴 하네요.
어.
사람 얼굴 한 두 배 정도.
사실 이제 실리콘을 썼다는 것 자체가 좀 더 사실적인 피부를 표현하겠다 이거잖아요.
그쵸, 그쵸,
도색을 올리는 게 사실 이제 쉽지 않다라는 거는 들어서 알고 있는 사실인데 얘는 이제 너무 그냥 덮어버렸어요.
그죠, 그죠. 약간 과장해서 진흙칠한 느낌. 뻘에 얼굴 박고 나온 느낌.
맞아요. 맞아. 딱 그 느낌이네.
<laughs>
그게 조금 이제 아쉽, 아니면 내가 실리콘을 쓴 이유는 식모하기 위해서.
식모하기 편하려고?
폴리스톤이나 레진에는 털을 심을 수가 없으니까.
그죠, 그죠. 네.
요런데 헤어라인, 뭉탱이로 꼽아놓은 거를 너무 이 라인에서 보이게 해놔가지고 그거는 좀 아쉽.
그럼 인위적으로 보이죠? 눈동자 부분은 살아있는 것 같죠, 눈.
어우, 씨, 안구는 좀 무서워요.
어, 눈 잘 만들었다.
어, 깊이감이 있고 코털.
음. 코털, 예.
자, 코털을 심어놨습니다. 치아가 사실적이려면 겉에 법랑질하고 속에 상아질이 있는데 법랑질이 사실 흰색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에 있는 상아질이 비쳐가지고 치아에 색이 막 나오는 건데 하얗게 이렇게 칠해버리면 너무 가짜 티가 난다.
그쵸, 네.
아, 물론 제가 직업이 그래서 좀 그렇게 느껴지는 거긴 한데 아주 못한 거는 아니다. 이 정도면.
네. 플러그죠, 이거 플러그. 바로 여기서 누워가지고 스케일링 한번 받고 가면 되겠다.
아유, 이게 무거워서 못 누워. <laughs> 이런 뭐 흉터의 조형이나,
네, 이거 고질라가 이렇게 한 거죠? 밝힌 거죠?
그쵸. 어, 핥힌 건 피부결의 표현이 조금 해상도가 낮다. 그쪽에
씨지, 씨지 뭐 실리콘이니까. 어우, 씨.
<laughs> 어.
생각보다 이 베이스가 멋있어가지고, 예.
그렇죠. 이게 베이스가 오히려 더 퀄리티 있는 느낌? 더 아기자기하고, 앞에 이런 나무로 짠 구조물 같은 경우는 스컬 아일랜드 나오는 그 구조물을 좀 앞쪽에 배경으로 썼고, 뒤쪽은 고대콩에서의 그 약간 왕좌 같은 걸 표현했다고 해야 되나?
네네네. 네. 음.
콩에 앉아있는 좀 그 모습을 해놨죠.
네. 석순, 정유석 이런 표현들 굉장히 굉장히 섬세해요.
음. 어, 괜찮아요.
네, 디테일이 굉장히 좋고, 또 이런 계단, 돌계단, 돌계단도 굉장히 촘촘하게 여기 가운데 왕좌에 앉아있는 요 콩의 미니어처, 오, 요게 생각보다 너무, 예, 퀄리티가 너무 좋아.
음. 요, 요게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습니다.
정말 뒤로 전시해도 될 만큼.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본체보다 베이스에서의 표현력이 더 풍부하고 좋은 거 아닌가.
네. 이거 크기도 한번 재봐야 되잖아요. 음, 육십칠, 팔 정도. 이것도 한 육십칠, 팔.
딱 정사각형에 들어가는 어깨 육십칠이면은 겁나 넓은 건데.
근데 사실 이것도 잘린 거라 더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쵸? 더 있죠, 더 있지.
예, 어깡이다, 어깡.
피규어 순수 무게는 한 이십이 킬로그램 정도. 이거를 우리나라에서 또 사신 분이 계실까요? 유일 아니야, 유일 우리나라에 지금?
글로벌 삼백 개잖아요. 전 세계 나라가 한 이백 개 되나? 한 나라에 한 두 개가 안 돌아갈 텐데 이런 걸 누가 사?
산 사람.
내가 그때 잠깐 정신이 나가. 자, 일단은 뭐
피규어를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딱 살펴본 것 같은데요.
제가 예상했던 모습하고는 좀 사뭇 다른 표면 해상도는 조금 이제 약간 두리뭉실해진 감도 있고, 가까이서 너무 들여다보지 않고 멀리서 보면 큰 거는 멀리서 봐줘야 되거든요.
그죠? 맞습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꽁이고 멀리서 보면 콩이에요.
어. 아, 이, 이 드립은 네, 멀리서 보면은 꽤 괜찮습니다.
네. 이 피규어의 진짜 얼굴은 엉덩이가 얼굴이다. 개인적인 추천은 이 콩 엉덩이 부분을 이렇게 앞으로 해가지고 전시를 <laughs>
음. 음. 어둡게 보면은 좀 더 사실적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좀 어두운 느낌이 예, 괜찮네요.
음. 아, 이거 무슨 진짜 멍멍이 하나 이렇게 쓰다듬는 기분.
되게 걱정 많이 하고 왔거든요.
음.
막 혹평을 할까봐.
아.
근데 뭐 의외로 괜찮다? <laughs>
<laughs> 이런 괴수 스태츄를 이 정도 퀄리티로 뽑아줄 수 있는, 이렇게 뽑아주는 회사가 프라임원밖에 없어요. 음. 다른 데는 괴수를 만들질 않아.
콩은 이렇게 다 해서 살펴봤는데 혹시 또 추가로 구매한 괴수 피규어가 있, 있으신가요? 다시 잘 생각해 보세요.
아, 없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킹기도라랑 버닝 고질라 있죠?
네. 네. 네.
요거 다음 시리즈로 스파이럴 스튜디오에서 모스라 성충,
아, 그 나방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쵸? 그거 예약해놨어요.
아, 그건 또 얼마나 흉측할 거야.
그거 이만한 건물 위에 모스라가 위에 이렇게 있어.
어쨌든 뭐 또 오면은 오늘 영상 또 반응을 한번 살펴보고 <laughs> 자, 그 모스라를 같이 한번 리뷰해볼까 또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잘 나와야 되는데 그럼 이거 나 혼자 못 여는데 그거. <laughs>
<laughs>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다시 박스에 넣어야죠.
아, 박스로.
어.
<laughs> 안녕, 박스로.
어. 나중에 큰 병원으로 이사가서 여러분 스케일링 하러 많이 오십시오. <laughs>
빨리 혹시 구독자분들이 오면 뭐 혜, 혜택이 있나요?
네. 뭐 일단 구경은 하실 수 있고요. <laughs> 해드린다고 해주면 좋은데 의료법 위반이에요.
네. 아하.
성심성의껏 봐드리겠다.
네. 그리고 구경 열심히 하고 가라.
음.